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혜 받을 말씀은 어, 누가복음 오 장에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요. 어, 누가복음 오 장 삼 절 읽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시몬 베드로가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다 하니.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어, 예수님 말씀이 어, 정말 영으로 들어와가지고 그 말씀을 명령으로 받을 때 그의 삶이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고기 잡는 어부였지만 경험이 많았어요. 그리고 바다의 생리를 잘 알았고 언제 고기가 잡히는지 알았기 때문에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수고했지만, 그러나 이 베드로 어, 잔뼈가 고기를 잡으면서 굵어졌던 그런 어, 모든 경험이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어, 표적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마친 후에 베드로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 어, 깊은 데서 가서 고기를 잡는 것은 어, 베드로가 들었을 때 맞지 않아요. 그래서 그 말씀의 명령에 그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죠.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의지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는 고기를 잡으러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을 내렸더니 그 잡은 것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묵직해요, 그물이. 그래서 어, 어떻게 됐나요? 그 그물을 내려 올려서 어, 옆에 있는 친구들 불러서 고기를 잡고 나서 생각한 것이, 야, 이거 정말 이 고기를 잡았으니까 내가 이제는 정말 한, 어, 한 건 했다. 어, 고기를 잡았으니 팔아서 뭔가 생활비를 하고 하면 되겠다 하는 그런 기쁜 마음으로 뛴 것이 아니죠. 그래서 베드로 생각이 어떻게 됐냐면 어, 예수님 만난 그 마음으로 달라졌어요. 팔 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왜 죄인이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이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이분은 하나님이시구나 깨달았어요. 왜? 그 말씀하시는 것이 그대로 순종했더니 안 돼야 될 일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믿을 수 없는 일이 이루어졌다. 그 상황을 보면서, 이루어진 그 상황을 보면서 베드로가 야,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됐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았을 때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그 명령이 내 영으로 들어와가지고 그 말씀이 선포되어 나갈 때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어, 우리 말씀도 명령으로 받기를 바랍니다. 명령으로 받아요. 명령으로 받을 때 어, 놀라운 능력의 역사 일어나요. 요한복음 어, 육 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우리 예수님은 말씀을 가지고 오신 분입니다. 말씀으로 계시던 분이 또 영의 말씀을 가지고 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렇죠? 살리는 것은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는 건 영인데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뭐가 살아나요? 우리 죽었던 영혼이 살아난다는 말이죠. 그렇죠? 어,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살아나고 영이 깨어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살리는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이른 말이 영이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 자체가 영으로서 우리 영으로 받을 때 영혼이 살아나, 영이 살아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병이어를, 오병이어 물고기 어? 두 마리와 볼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나서 사람들에게 그 말씀한 건 뭐냐면 그 떡을 먹였던 자신 자체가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표적을 보여주시고 나서 어, 너희들이 이렇게 볼떡 다섯 개를 먹어서 몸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생명의 떡이다. 내 몸이 떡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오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그러면 내가 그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건 뭐냐면 영적인 의미죠. 영적인 의미. 그래서 그의 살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그 말씀, 내 말이 영이라고 그랬잖아. 말씀을 듣고 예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실 피를 믿고 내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죄를 속죄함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믿는데 어떻게 믿을까요? 영으로 믿어야 돼요. 영으로. 영이 살아난다는 말씀을 믿어야 돼요. 명령으로 받아야 돼요. 년 이 조금 넘었지만 그런데 갑자기 부흥하고 놀랍게 성장하는 유례없는 부흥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면서 너무나도 많은 부흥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 너무나 놀라웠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지금은 한국교회가 점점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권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권능이. <clears throat> 권능이 나타나지 않아요. 시편 백삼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읽어보겠습니다. 능력이 있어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송축하라. 십구 절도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는도다. 그러니까 천사들은 말씀을 듣고 움직이도록 되어 있어요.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며 모든 어, 천군이여 여호와의 송축하라. 그러니까 천사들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었어요. 천사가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이 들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루시엘 천사를 어, 그냥 놔두지 않고 흑암 중에 내쫓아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다서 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 때까지 영원히 결박으로 흑암으로 가두셨으며, 영원히 결박으로 흑암 중에 내쫓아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이름을 대적했던 그 루시엘 천사가 이제는 쫓겨나서 루시퍼가 됐고요. 그리고 사탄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대적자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어, 에덴 동산에 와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이 그 자녀들로 만들어 놓은 자녀들에게 어, 죄를 짓도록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 그 영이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살 수 있었는데 언제요? 말씀을 듣고 행할 때만 그렇게 됐단 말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받고 그 말씀을 명령으로 받을 때 어떻게 될까요? 영원히 살 수 있는, 우리 영이 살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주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영으로 듣지 않고 말씀을 그냥 은혜로만 받고 은혜 받은데 끝난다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랬어요. 내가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 어? 요한복음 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자의로 말하지 않고 어떤 말씀을 했냐면 아버지 들려주는 말씀을 하고 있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어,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의, 어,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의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어, 예수님께서는 말씀할 때마다 생명의 말씀이고 영의 말씀인데 그 말씀 영이라고 말하는데 그것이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한테 명령할 것을 들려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그것은 영의 말씀이고 그 명령은 영생인 줄 아노라. 그 명령의 말씀이 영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영생으로 가는 그, 그 말씀이 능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한 것들은, 어, 항상 나와서 말씀할 때 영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다 내쫓을 때, 어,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아, 이건 새 교훈이다. 어? 귀신들이 명하면 나가는 데다. 귀신들이 명할 때 나간다. 그런 말씀을 하셨죠. 마가복음 일 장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 지르며 나오는도다. 다 놀라 물어 이르되 이는 어쩌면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지니라. 그렇죠?
어, 서기관들은 그런 능력 있는 말씀이 한 번도 없었어요. 가르치기는 잘했지만 가르치기는 잘했어요. 근데 능력이 하나도 나타났다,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명령하니까 귀신들이 소리지르면서 떠나간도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정말 어, 어, 능력 있는 새 교훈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 우리가 방언 기도를 하고 나서 계속 성령을 모시고 방언으로 오랫동안 기도하다 보니까 잠자면서 얘 영이 깨어나가지고 내 안에 있는 귀신들이 나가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시커먼 것이 빠져나가요. 잠잘 때 꿈꾸면서 보니까 시커먼 것들이 떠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는 말씀이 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으로 들어올 때 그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을 믿고 그 선포할 때 다른 귀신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어, 어느 날인가 어, 어떤 자매님이 우리 교회 와서 이제 자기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기도받으러 왔고 일곱 시간 동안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려고 왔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심했어요. 그거 기도해 주려고 손을 대면 소리소리 지르고 너무나 막 소리 질러가지고 다른 사람이 기도할지 못할 정도로 소리 질렀어요. 깜짝깜짝 놀라니까. 근데 기도해 주니까 나중에는 막 이 바닥에서 굴르면서 어, 너무 심하게 소리 지르니까 어, 물어봤죠. 너는 누구냐고. 그랬더니 나는 대왕귀신이다. 어, 이 아무개를 이것을 죽이려고 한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대왕귀신이 들어갔대. 대왕귀신이. 아, 강력한 귀신이에요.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데는 예수의 말씀이 들어와가지고 능력 있게 선포될 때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게 되면 능력이 나타나요. 능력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게 돼 있어요. 어, 기도하는데도 왜 근데 안 일어나는데 왜 그러냐? 아직까지 기도가 덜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영으로 기도를 많이 할 때 우리 영적인 사람이 성장해요. 영이 깨어나게 돼 있어요. 잠자던 영혼이 깨어나게 돼 있어요. 깨어나면 말씀이 영으로 들어와요. 영으로. 영으로 들어올 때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말하듯이 어, 예수님께서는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 말씀을 그대로 받을 때 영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 말 선포할 때 능력이 나타나요. 요한복음 육 장 보겠습니다. 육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어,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아, 시몬 베드로는 어, 정말 다른 사람보다 그래도 탁월하게 주의 말씀을 제대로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병이어를 받고 사람들이 어, 놀라워하고 할 때 떡을 많이 받아먹었던 사람들이 예수께 모여들었는데 너희가 날 쫓아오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그러면 내가 마지막 날에 너희를 다 살리리라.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하니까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었죠. 아, 저 예수가 이상해졌다. 음? 이상한 말을 하네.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다. 예수님이 어떻게 된 거 아니냐. 그리고 다 떠나가 버렸어요, 사람들이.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그랬죠. 너희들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무슨 말 했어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영생의 말씀을 베드로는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들어오게 돼서 그 말씀대로 내가 우리가 영생을 얻었는데 어디로 갑니까? 라고 베드로가 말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고 영생의 말씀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계시, 어, <clears throat> 에스겔서를 보면은 어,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광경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말씀이 없으니까 그들이 마른 뼈처럼 다 죽어있는 광경을 환상으로 에스겔 선지자한테 보여줬죠. 에스겔서 삼십칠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겔서입니다. 삼십칠 장 <clears throat> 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들이 가득한 그 골짜기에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가서 이 뼈들이 살겠느냐 물어봤어요. 그때 에스겔 선지자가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때 예수님 그 여호와께서 뭐랬죠? 응? 너가 대언하라. 말씀을 대언할 때 살아나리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뼈들에게 대언하여. 대언한다는 말은 뭐예요? 그 말씀을 받고 영의 말씀으로 선포할 때 뼈라도 들러붙게 되고 나중에는 어, 힘줄이 펴지고 가죽이 펴지고 또 생기가 들어가지고 살아나게 되리라 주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또 영이 죽어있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말씀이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이 들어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할 때 그 뼈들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영으로 들어가야 돼요. 영으로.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일어난 큰 군대가 되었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마른 뼈처럼 다 죽어있는 사람들이더라. 그렇죠? 어, 그를 믿는 자들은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를 믿는 자들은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거니라. 마른 뼈 같단 말이죠. 심판을 받고 죽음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하는 것은 그들을 죽어가고 정죄받고 이제는 영원한 지옥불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구원하는 게 전도, 전도하는 거죠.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입니다. 그 바울 사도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전도할 때 나는 이렇게 했다. 이 장 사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 능력이나 지혜의 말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성령이 나타나시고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했다. 어, 전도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이, 어, 나타날 때 전도가 되어지고 그 말씀 속에서 능력이 나타나서 영이 살아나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능력. 능력이 나타날 때 전도가 되어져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믿고 새롭게 되어지는 것은 능력이 있을 때, 귀신이 떠나고 질병이 고쳐질 때 어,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 되는 그 나사로에게, 나사로 무덤에 있었어요. 냄새가 납니다. 지금 어, 사람들이 그 근처 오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그렇게 말씀했을 때 나사로가 말씀을 영으로 받고 뼈의 집안, 마른 뼈와 똑같아요. 죽어 있었어요. 근데 나사로가 그 무덤에서 이제 걸어 나온 것을 알 수 있어요. 뚜벅뚜벅 걸어 나오는 나사로. 정말 놀랍죠. 그런 생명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 그 말씀이 명령을 받고 순종하고 나왔던 거죠. 그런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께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제자들한테 나타났어요. 제자들도 어?
베드로도 또 어, 사도 바울도 죽어있던 사람을 살렸던 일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응? 베드로 사도도 그렇게 애니아라는 사람을 살렸고 어, 죽어있는 사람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어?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면은 성령을 보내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성령이 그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게 그런 일을 큰 일을 하는 것은 성령이 하는 것인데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그 말씀을 영으로 들어왔을 때 영의 기도를 많이 할 때 성령이 나타나죠. 성령이 나타날 때 그런 능력들이 함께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중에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을 읽어보면 뭐라고 그러죠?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 말씀을 약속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선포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곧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은 뭐, 뭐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검이 말씀이에요. 검은 뭐 할 때 써요? 싸울 때 써요. 악한 것들과 악한 영들과 싸울 때 어, 검으로 쓰는데 말씀으로 썼다는 거예요. 말씀이 검이라는 거죠. 말씀이 영의 말씀이 될 때 검이 되는 거죠. 예수님도 공생활 시작하면서 이제 금식하고 어? 나오려고 할 때 사탄이 와서 예수님이 시험했어요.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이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말하지 않고 기록되어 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말씀에서 말씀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쳤던 거죠. 그렇죠. 말씀이 공격이 돼요. 공격. 공격의 말씀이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죠. 살아있어야죠. 말씀이 살아있어야 돼요.
아, 한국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은혜로운 말씀도 너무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우리 습관적으로 그런 말씀을 들어왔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마음이 기뻐요. 뭔가 평안이 와요. 뭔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말씀 속에서 주님이 함께하고 능력이 나타나는 건 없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말씀을 명령으로 받지 않았고 그 말씀을 은혜로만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명령으로 들어올 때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악한 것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선포해야 돼요. 말씀이 검이 돼서 내가 말씀을 선포할 때 주님 그 말씀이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우리가 선포하겠습니다. 어, 우리 가정에 들어와 있는 우리 가정에 들어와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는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선포할 때 떠나가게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당뇨는 떠나갈지어다. 디스크는 예수의 이름으로 다 치료될지어다. 이렇게 선포할 때 다 떠나가는 역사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른다. 표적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영에 들어올 때, 말씀이 영에 들어올 때 우리가 선포한다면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의 부시들 기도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에 들어있는 모든 악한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불면증, 우울증, 또 공황장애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묶음당하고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조약 때부터 내려와 있는 더러운 귀신들, 저주를 가지고 들어오고 가난의 영 가지고 들어온 가난의 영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묶임당하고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한테 들어와 있는 모든 암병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치료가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당뇨병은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피부병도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디스크는 예수 이름으로 다 치료될지어다. 뼈가 맞춰지고 완전히 치료될지어다. 로리스칼라바라리스칼라.
할렐루야. 자비로우신 아버지님이시여, 우리가 믿고 선포한 것들은 다 그대로 될 줄 믿으라. 그렇게 우리가 믿으면 너희가 믿은 대로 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진실로 믿음으로 선포한 말씀 가운데 악한 것들이 떠나고 질병이 고쳐지고 저주가 다 끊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찬양 올립니다. 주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